열린 설교의 시간, 오늘 이 시간은 주나움 교회 정찬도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구약 성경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임을 고백하여 유튜브에서 오 분 말씀 묵상으로 말씀 묵상 사역을 하고 있는 주나움교회 정찬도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요한일서 마지막 설교 시간입니다. 지난 십 주 동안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 서신 마지막에 무엇을 강조하며 그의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는지 세 가지 앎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앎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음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매우 대담하게 말하기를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 줄을 우리가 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 이름에 힘입어 영생을 소유한 자를 말하는데요. 바로 그와 같은 자들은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짓지 않습니까? 오히려 정반대이지 않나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믿은 후 동일하게 죄된 본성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향하여 기울어져가는 성향이 여전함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껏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설교 듣고 그렇게 범죄하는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아왔는데 왜 요한은 우리가 아는 바와 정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범죄치 아니한다라는 것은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들이 아무리 타락해도 이신칭의의 은혜 위에 넘어지거나 떨어질 뿐이지 이 개념을 넘어서지는 않는다라는 말이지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거부하는 배교자가 되거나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인이 되거나 영원히 죽을 죄에 빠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거나 습관적으로 저지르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죄를 짓더라도 그 죄가 우리 마음에 영원토록 둥지를 만들기까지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범죄나 습관적인 범죄는 이내 중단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왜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자들을 지키사 그들 중 하나도 멸망하지 않게 하심으로 인해 말씀을 성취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걸 원하셨고 그들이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호되도록 기도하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앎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속함을 안다입니다. 사도 요한은 믿는 자는 하나님 안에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즉 사단 안에 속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느끼셨겠지만 지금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세상을 완전히 분리하여 버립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자를 하나님을 적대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사랑보다는 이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단의 권세 안에 속한 자들로부터 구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그 외의 사람은 사단에게 속했다라는 것을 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있고 세상에 속한 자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사단이 그 세력을 떨치며 모든 것을 마치 자기 것인 양 의기양양해 하는 이 세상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아무 고난 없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이유 하나로 핍박을 받기도 합니다. 사단 권세에 속한 자들이 볼 때에 우리의 유일한 잘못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음을 미워하여 공격하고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시험하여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완전히 와해해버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속한 자가 가지는 진정한 의미는 아무리 사단의 세력이 강력하게 불어닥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더욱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잠잠히 바라보게 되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요 우리의 요새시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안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참으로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앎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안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그가 우리로 알게 하시는데 우리가 참된 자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가 오시지 않으셨다면, 그가 십자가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결탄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바로 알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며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그의 지체인 성도와의 관계가 성립됩니다. 우리는 그에게 접붙임 당함으로 인해 그를 알게 되고 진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영광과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간략하게 말하면 그리스도가 너희에게 지각을 주었다. 그 지각으로 너희는 하나님을 안다. 그 지각으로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안다. 그 지각으로 너희는 영생을 소유하게 됨을 안다. 그 지각이 너희에게 있음이 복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구절이 우리를 조금은 당혹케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요한은 너희가 아는 세 가지를 언급하면서 그가 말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결론적으로 요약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우상으로부터 멀리하라라고 합니다. 왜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지금껏 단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는 우상을 언급하면서 우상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 우상으로부터 멀리하라라고 할까요? 그보다 먼저 궁금한 것은 요한이 말하는 그 우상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지금 요한이 언급하는 우상은 바알이나 아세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거부하는 자들이 만들어낸 우상입니다. 그들은 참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입을 수 없다라고 고집 피우며 자신들의 주장을 설파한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은 영지주의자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을 멀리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실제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 참된 인성과 참된 신성을 소유하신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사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파격적인 결론입니까?
지금껏 사도 요한은 사랑을 말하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말하고 이를 위한 하나님의 계명을 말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여 왔는데 뜬금없이 우상에게서 멀리하라고 하니 이 얼마나 이질적인 결론으로 보입니까? 하지만 요한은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유일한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를 잘못 이해하고 그리스도를 잘못 믿고 참된 하나님의 아들을 헛되게 만든다면 앞서 말한 모든 진리가 의미가 없어짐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하고 강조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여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고백해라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임을 확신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에서 끊이지 않음을 믿으십니까? 더 이상 죽을 죄를 짓지 않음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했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진정 알고 믿으십니까? 그러한 앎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유일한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를 통한 지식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여러분에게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진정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영원한 생명을 감사와 찬송으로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열린 설교의 시간, 지금까지 부산시 사상구 사상로 사백이십오에 위치한 주나움교회 정찬도 목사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육칠 일일이팔 주나움교회로 전화 주시거나 공오일 칠팔공 이팔이팔 부산 극동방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열린 설교의 시간, 오늘 이 시간을 마칩니다.